전기차 화재 소식, 요즘 정말 자주 들리죠. 그런데 이 문제의 핵심은 배터리에 있습니다. 전기차의 심장은 배터리. 화재의 위험도 대부분 배터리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리튬이온 배터리는 폭주 현상으로 불이 붙으면 진화가 어렵고 재발화 위험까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결국 이건 배터리 기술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전 세계 배터리 시장의 절반 이상을 중국의 씨에이티엘과 비와이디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가형 엘에프피 배터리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죠. 반면 한국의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은 고성능 엔씨엠 배터리 중심으로 기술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안정성과 원가 사이의 줄다리기입니다. 중국은 값싼 대량 생산으로 시장을 키우고 한국은 안전성과 효율을 높이려 하지만 원자재 비용과 규제 대응에서 불리하죠. 결국 전기차 화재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이 거대한 배터리 경쟁의 부작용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